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독답 TV 라원기 목사입니다. 인간에게 하나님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신을 간섭하는 존재가 없으니 자유롭고 행복해질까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조지 스미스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만일 무신론이 올바른 견해라면 인간은 고독한 존재다. 거기에는 인간을 생각해주며 보살펴주고 인간의 행복을 보장해줄 신적 존재가 전혀 개입되지 않는다. 인간은 홀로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한다. 하나님이 없다면 인간은 우주에서 미아와 같은 존재가 됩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이 존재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우리의 인생에서 의미와 가치를 부여해 주기 때문입니다. 사회심리학자인 로이 바우마이스터는 인간의 삶에 진정한 의미를 탐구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네 가지 근본 문제들에 대하여 올바른 답변을 내릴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1번 정체성의 문제, 나는 누구인가? 2번 가치의 문제, 나는 중요한가? 3번 목적의 문제, 나는 왜 여기 있는가? 4번 작용의 문제, 나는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복음주의 신학자인 알리스터 맥그래스는 하나님만이 이러한 질문에 대한 올바른 답을 줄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즉, 하나님만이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하나님은 세계의 틈새들과 외진 구석에서 발견되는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우주 전체에 의미를 부여하시는 분이시다. 오직 그분만이 어떤 것이 존재하는 이유를 설명하실 수 있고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설명하실 수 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리스터 맥그래스는 다음과 같은 말도 했습니다. 우리 자신을 정의하는 것은 우리가 아니다. 우리는 다른 존재, 곧 우리에게 우리의 정체성과 의미를 부여하시고 이런 것들을 지켜주시는 분에 의해 정의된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우리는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엉뚱한데 인생을 낭비하게 됩니다. 몇 년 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존 트리플렛이라는 이름의 45세의 남성이 911 응급구조 전화에 무려 27,000번 이상의 장난 전화를 걸다 결국 덜미를 잡혔다는 것입니다.
이 한 사람 때문에 응급구조팀의 전화 업무가 마비될 지경이었다고 합니다. 그가 이렇게 한 이유는 실직 상태로 있으면서 외롭고 심심해서 전화를 받아줄 상대가 필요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응급전화는 따로 전화비가 청구되지 않는 무료 전화라서 이렇게 장난을 쳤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비참하고 불쌍한 인생입니까? 이 모든 것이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깨닫지 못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저넷 윈터슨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먹고 자고 사냥하고 번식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한다. 우리는 의미를 추구하는 피조물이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의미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이 없다면 이 우주는 그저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기에 그 속에 존재하는 나 자신도 아무런 의미와 목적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 안에서만 인생의 진정한 가치와 의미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